락페스타 두 번째 업데이트가 패치된 지금 벌써 다음 업데이트가 유출되었어요. 유출자가 얘기하길 다음 업데이트에 새로운 스페셜 에피소드가 추가되는데 그게 블랙펄 제도와 연관된 이야기라고 하네요. 심해 테마라고 하는데요. 나온 쿠키들은 반가운 얼굴, 박하사탕맛 쿠키, 그리고 처음 소개되는 크림슨 코랄 쿠키와 글라스 마린 쿠키라네요. 크림슨 코랄은 슈퍼 에픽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또 슈퍼 에픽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새로운 테마마다 레전이나 슈퍼 에픽이 하나씩은 나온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또 말하길 심해 테마에서 네 명의 쿠키가 더 나온다고 하는데 높은 확률로 레전더리가 있을 것 같고 그 테마에 심해군주가 가장 잘 어울린다며 심해군주가 나올 것을 예상했어요. 유출자의 말이 과연 맞을까요? 지난번 유출 때는 락스타와 샤이닝 글리터는 맞췄지만 팝핑은 맞추지 못했었죠. 과연 이번엔 유출된 대로 박하사탕과 심해군주가 나올지, 그리고 크림슨 코랄이라는 슈퍼 에픽 쿠키가 나올지 다음 업데이트 때 확인해봐야겠어요.